오늘 경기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홍명보 이 첫 그거기 때문에. 챙님 오늘 한국 팔레스타인한테 북중미 월드컵 3차 예선 이기나요? 어? 이게 뭔 말이야 이게? 의심은 미래를 변덕스럽게 만든다? 근데 의심할 게 있나? 왜냐면 상대가 피파 랭킹이 93등인가 96등이었거든요. 사실 뭐 질 수가 없죠. 대표팀이 어수선하고 이런 게 맞잖아 사실. 감독 선임 문제도 있고 사실 그 문제가 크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축협부 조사받고 있고. 근데 여기서 오늘 경기까지 진다 비긴다 역대급으로 난리 납니다 여러분들. 거기다 3차 예선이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만 봐도 울산 출신, 울산에서 뛰고 있는 선수들이 선발 라인업에 많이 포함된 게 느껴지죠. 이것만 봐도 오늘 홍명보 감독이 이제 자신이 잘 아는 선수들을 좀 선발 투입시켰다, 이것도 볼 수 있고. 오 미친 뭐해? 야 잠깐만, 자 잠시만요. 일단은 슈팅을 허용 한번 했거든요. 야 근데 뭔가 이렇게 급해 보이는 그런 느낌 안 들어? 그러니까 여유가 없어 보여. 왜냐면 상대가 먼저 선제골을 넣은 것도 아니고 우리나라 홈이고, 그리고 상대가 피파 랭킹 90 몇 등이거든? 근데 왜 이렇게 급해 보이지 뭔가? 이게 빌드업 1등 라볼피아나 전술이라고? 네볼피에라 전술이라니까? 아니면 나몰라라 전술이던가? 챙님 전반전에 대한민국 골 나오나요? 아우 그걸 질문이라고 할 수 있지 새끼야. 여기서 조심해야 돼요. 내가 뭐라 했죠 여러분들? 팔레스타인 자체가 골을 넣을 수 있는 기회가 프리킥, 코너킥 이런 부분. 야 뭐해! 아 반칙이야 반칙이야. 아 다행이다. 옵사이드다. 와 미친 좆될 뻔했어 진짜. 여기서 더 재밌는 점은 팔레스타인이 골을 넣을 수도 있다는 걸 봤잖아. 그리고 골만 갈랐잖아 옵사이드지만. 그러면 이제 우리가 더 긴장하면서 해야 돼 사실. 한 주먹 했던 사람으로서 말씀드리면 그냥 원펀치 끝내면 돼. 그러면 끝나는 거야. 근데 계속 잘 못 때리면 어떻게 돼요? 싸움이 끝나지 않잖아. 딱 시작하자마자 바로 이렇게 피하고 빠박 빡 이렇게 해서 카프킥 치면 끝나잖아. 우리나라의 이 싸움은 어떻게 하고 있냐면 이렇게 하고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왜 이렇게 패스미스가 많아? 아니 뭐 하는 거야 진짜? 아니 혹시 어제 뭐 밤샜어? 잠을 못 잤어? 밤샌 거 같은데 전체적으로? 아니 싸운 건 아니야. 이제 더 이상의 싸움은 없을 것 같고 솔직하게. 오! 야야야야야야야야! 오 잠깐만, 팔레스타인이 생각보다 크로스도 좋고 프리킥에서 붙이는 크로스가 좋고 머리까지 잘 갖다 대요. 크로스만 좋으면 상관없는데 머리까지 잘 갖다 댄다고. 클린스만 재평가라고? 클린스만 너 한국말 배웠냐? 너 강퇴한다. 그 사람은 평가조차가 안 되는 사람이야. 적당히 좀 해. 아니 뭐해 방패스. 아니 팔레스타인 앞에다 갖다 줘. 아니 잠깐만, 아니 왜 이렇게 패스 미스를 많이 해? 잠깐만. 아! 오 나이스 수비. 아니야 근데 생각보다 팔레스타인이 크로스가 무섭다 인정 여러분들? 그러니까 팔레스타인 자체가 지금 공격을 잘하는 게 맞아. 근데 상대가 못하는 팀이잖아. 그러면 쫄지 말고 해야 되는데 지금도 무한 반복이야. 아 백패스만 존나 해. 그냥 한국 축구 문제점 지금까지 34분까지 백패스만 그냥 드리블 하면서 가고 그냥 슈팅 때려야 되는데 계속.
이것만 존나 해 그냥. 나는 나를 버렸다라고 하시는데 지금 이렇게 되면 한국 축구를 버리는 겁니다. 감독님. 아, 미치겠네 진짜. 내가 감독하라고? 그건 안 돼요 여러분들. 내가 감독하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야, 흥민아! 감독! 아, 손흥민 선수 이렇게 하셨어야죠. 예, 좋습니다. 아, 거기서 수비 좀만 더, 예, 멈춰서 좋습니다. 이게 안 돼. 이미 장악 자체가 안 돼요, 여러분들. 장악 자체가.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자, 알아서 해! 자유롭게 프리덤! 감독 물 마시고 올게! 이렇게 돼가지고 한국 축구가 망하는 길입니다, 여러분들. 클린스만보다 더 심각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협회부터 다 뜯어 고쳐야지, 사실. 양궁협회처럼 돈 지원해주고, 아, 이렇게 하시고 선수 뽑을 때 명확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축구의 시대 몇 개 팔렸나? 그래서, 아, 지금 너무 안 팔리는 것 같습니다. 아이, 미치겠구만. 아, A매치나 봐야겠어. 아. 오늘 이기면 내가 가서 악수를 하고, 오늘 지면 내가 경기장에 안 나타날 거야. 맞겠지? 아, 그래도 경기장에 선수들이 독려하시는 게, 야! 경기장 지는데 내가 나타나면 무슨 욕을 먹으려고. 아, 이럴 것 같아서 이거 뇌피셜이긴 한데. 아! 이강인! 아, 와! 와, 이건 골키퍼가 잘 막았다. 아, 너무 아깝다. 와, 이강인 확실히 국대에서 잘하네. 지금 이제 리그에서도 잘하죠? 뭐야? 아, 골인 줄 알았어! 아, 역금을 아니 골인 줄 알았어! 지금 상황에서는 경기 끝나고 이게 팀이야! 이것도 못해, 내가 봤을 때. 이게 팀이야 했다 뭐 선수들이 당연히 그러지 않겠지만 어떤 선수가 이게 감독이야! 이렇게 될 수도 있다고. 당연히 선수들 중에 그런 선수 없겠지만 전술이 아니라 일단 전반전까지 경기를 보면은 제가 술 마시고 싶어요, 오늘. 전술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내가 술 마시고 싶어, 오늘 경기 끝나고. 진짜 미치겠다, 진짜로. 자, 일단 여러분들 팔레스타인 자체가 어떻게 하냐면 다 내려가 있어요. 거의 세븐백 수준입니다. 이게 다 내려가 있고, 여기서 이제 대한민국이 이렇게 뭐 공격이 올 거 아니야. 여기도 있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야, 사르가 왜 나타나 임마! 차라리 사르가 여기 와주면 안 돼? 오늘? 자, 아이 미치겠네. 전반에 골 먹힐 뻔한 장면 있잖아요. 옵사이드였지만 골을 먹혔잖아. 네트도 가르고. 그 전까지는 사실 그 팔레스타인이 공격을 아예 못했거든요. 근데 그 이후로 공격을 잘해. 그래서 위협적인 상황이 많이 나왔죠. 오히려 우리는 위협적인 상황이 없었고. 그러다 보니까 원래 그 전에 어떻게 해야 되냐면 선제골 넣고 우리가 슈팅을 막 때리면서 상대가 역습하더라도 어차피 역습할 선수가 한두 명밖에 없었으니까 그걸 막으면서 우리가 선제골 넣고 묶어놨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이제 팔레스타인도 공격하고 와, 우리가 세트피스 프리킥이나 코너킥을 통해서 공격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다 해가지고 오히려 우리나라보다 팔레스타인이 더 여유롭고 안정적인 게 전반전이었습니다. 골키퍼도 잘했고 팔레스타인. 우리나라는 전반전에 어떻게 했냐면 사이드에서 아니면 사이드에서 계속 그러니까 크로스 크로스 백 백 크 백 백 크 백 이것만 해. 백패스 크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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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백 이것만 해. 그다음 중간에 홍명보 한번 나와줘.
이거 이러고 전반전 끝났어. 이거 지금 전반전까지 봤을 때 저는 솔직히 말하면 평점 10점이 원래 만점이잖아요. 전체적인 평가로 저는 4.8 그 정도로 못했다 생각합니다, 진짜로. 그리고 아까 이강인 여기서 2대라고 들어갔을 때 정신을 못 차리더만. 그런 것도 해서 공격적으로 축구를 좀 해야지 오늘 경기 결과가 이기지. 안 그러면 오늘 대참사 비길 수도 있다 생각합니다. 점유율 8대2인데 슈팅 6개, 유효 슈팅 1개 실화냐? 우리나라 패스 362개, 근데 슈팅 1개. 그러면 이러면 사실상 뭔 줄 알아? 슈팅은 안 때리고 이것만 했다는 거야. 재성아, 흥민아, 문기야, 영우야, 거기 있었냐? 민재! 이것만 했다는 거, 이것만. 근데 이게 상대가 수비적으로 나오니까 공격을 하기 쉽지 않아. 그래, 나도 축구 모시고 나도 몰라, 축구. 막상 들어가면 나는 그냥 하다 뺏겨. 난 축구화 끈도 풀려. 근데 우리는 어쨌든 3자 입장에서 전지적 작가 시점으로 이렇게 보잖아, 축구를. 그러면 보일 거 아니야. 좀 더 공격적으로 가야 될 거 아니야. 선수들은 당연히 나보다 축구 잘하겠지만 이렇게 하자. 근데 나는 지금 이렇게 보잖아, 축구를. 인공위성처럼. 다르잖아, 지금. 오늘 축구는 뭐냐면 어찌됐든 상대가 수비적이면 그것도 뚫어내는 것도 전술이거든요. 아니, 상대가 수비가 많다고 안 뚫을 거야. 그냥 계속 패스만 하고 골 안 넣고 끝낼 거야. 거기서부터가 이제 선수의 능력, 감독의 능력, 전술의 능력, 개개인의 기량 이런 게 나오는 건데 오늘은 그냥 계속 해. 아니, 나도 해. 이건 나도 들어가서 이건 나도 해. 아, 나는 못하겠지. 일본은 왜 4대 0으로 이기는 줄 알아? 자, 일본 선수입니다. 와타루예요. 일본 축구. 패스. 패스. 봐. 얘가 지금 어떻게 했어? 계속 우리 볼을 뺏으려고 따라다니잖아. 그러니까 일본 축구는 상대를 뛰게 만드니까 공간이 생기면서 거기서 그 축구도 잘하고. 근데 우리 축구는 어떻게 하냐면 팔레스타인. 그냥 이때 이미 상대가 압박할 때 일단은 볼이 안 나간다니까. 볼이 안 나간다니까. 뒤로 빼고 안 나간다니까. 뺏기고 패스미스가 많았잖아. 빌드업이 아니라 build no build-up이야. 빌드 없어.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이렇게 되는 거지. 책님 오늘 설마 진짜 대한민국 비기거나 지진 않겠죠? 진짜 설마 아직 0대 0인데? 될 일이 어떻게 해서든 된다. 안 된 일을 어떻게 해서든 안 된다? 예? 일단은 근데 내가 봤을 때 오늘 경기 보면서 제가 느낀 점은 뭐냐면 진짜 비길 것 같다, 진짜로. 도대체 감독 바뀌고 뭐가 달라진 거냐고? 감독 바뀌고? 감독 바뀌고 달라진 게 뭐가 있을까? 일단은 저 우리가 화가 났고 뭐가 달라졌을까? 감독 이름도 바뀌고. 때려, 골이다! 아! 아, 이건 넣었어야지. 아.
아, 이거 너무 아쉬운데, 이거 진짜 이건 넣었어야지. 자, 그래도 완전히 우리가 지금 장악하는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좋다. 와! 아, 잘했는데. 아, 오세훈 좋은데? 야, 오세훈 잘하는데? 이강인도 너무 크로스 좋았고. 아, 너무 아깝네. 아, 야, 오세훈 괜찮은데, 근데? 자, 야, 근데 골키퍼가 너무 잘한다, 여러분들. 아, 이제 뭐, 오블락이냐? 너무 잘하는데? 사이드 일단 줘. 사이드. 됐다. 때려야 돼, 때려야 돼. 이강인. 오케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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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케이! 가자! 가자! 진짜 왔다! 와! 아니, 골키퍼가 너무 잘하는데, 진짜? 와, 이걸 막냐. 아니, 근데 너무 잘 차는데, 이강인, 사실. 근데 나는 오늘 이 경기가 이겨도 좀 얘기가 많이 나올 것 같아. 사람들이 이제 뭐 축구 전문 채널에서도 전술적으로도 얘기 많이 나올 것 같고. 아니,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월드컵 올라가서 뭐해? 16강 어떻게 가? 절대 못 가지, 진짜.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월드컵 얼마 남았냐면 1년 9개월 남았어, 1년 9개월. 진짜 얼마 안 남았어, 이제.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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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너무 아쉬운데, 이거는. 아, 이거 뭔가 키퍼가 잘한 것도 있는데 터치가 좀 길었다, 손흥민. 아. 아니, 책님, 아, 진짜 오늘 비기는 거 아니겠지? 진짜 장난하지 마봐, 책님. 비기는 거 아니지? 대박이라고? 근데 이게 뭔 대박이야? 져서 대박이야? 아니면은 저도 대박이거든, 사실. 저도 와, 대박이다. 이건지 아니면 아, 대박이야, 다행이다. 아, 손흥민 골! 뭐 이건지. 아, 비겨서 대박인지. 됐다. 골이다. 아! 와, 야, 이거는 이게 골대 맞아? 아, 근데 방금은 손흥민이 잘 찬 것도 맞는데 바로 찼으면 어땠을까? 손흥민도 완벽하게 하려다 그랬는데 운이 없긴 했다, 이거는. 야, 진짜 정규시간 2분 남았어. 야, 이거 진짜, 야, 설마. 야, 진짜 비기는 거 아니겠지? 아니, 근데 진짜, 와, 야, 근데 진짜 벤투 감독님 그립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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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나이스, 씨발, 좆될 뻔했다, 와. 와, 1대1 찬스 지금 큰일 날 뻔했다, 지금. 이거 비천우, 나이스. 아니, 팔레스타인하고 황배리 맞냐고. 아니, 그럼 볼을 왜 이렇게 뺏겨? 막 뛰어가야지, 뭐해, 수비 안 하고. 와, 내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수비가 홍명보, 김민재, 김태형, 최진철, 송종국, 이영표 중에 한 명이었는데 감독으로 보니까 이제 얼굴만 봐도 이제 열받네. 와. 아니, 진짜 비기면 이거 진짜 말이 안 된다고. 진짜 빨리 다 올라가, 다! 헤이! 야, 진짜 다 해야 돼. 이제 올라가야 돼, 빨리. 붙여야 돼. 다 올라가라고! 빨리 제발 올라가, 올라가, 제발. 그렇지. 됐다, 됐다. 이거 진짜 왔다. 퍼져가자, 퍼져가자, 퍼져가자. 됐다. 하... 와.
아, 이거 말이 안 된다. 야, 이거 말이 안 된다. 이거는 와, 피파 랭킹 96등하고 비겨버린다고? 끝났어? 와, 실화냐? 야, 진짜 너무 못해, 진짜. 아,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이게 뭐 하는 거야, 진짜로. 아, 근데 저는 진짜 오늘 경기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제가 항상 여러분들 경기를 보면서 이제 막 화를 내고, 그게 감스트잖아요. 앵그리적인 모습 보이고. 근데 저는 화도 안 나요, 진짜 오늘 경기 보면서. 그냥 어이가 없어가지고, 나도 경기 끝나면 막 뭐해 하고 난리 쳐야 되는데 그거조차 안 돼. 그냥 뭐 허탈함, 허무함, 뭐지? 어떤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고 말도 정리가 안 되고. 야, 잠깐만, 우리나라 조가 누구누구지? 아니 봐, 지금도 얼마나 열받아서 유튜브 7만 명이야. 아니 요르단 이라크를 어떻게 이기냐고, 이 상태로. 그러면 진짜 여러분 나중에 어떤 것까지 생각해야 되냐면, 월드컵을 나갈 수 있냐? 우리가 월드컵 가서 가장 많이 나오는 순간이 뭐죠, 여러분들? 경우의 수지. 그런 것까지 생각해야 될 수 있어. 물론 그러면 안 되고 안 될 거지만. 아니, 축협협회장님 이래도 안 나가십니까 진짜로? 예? 그리고 항상 저는 이런 말을 하고 싶어요. 제가 항상 감독들을 많이 깠는데 오늘은 선수들도 아쉽습니다. 좀 이런 말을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진짜로. 왜냐면 뭐 감독 탓만 하기에는 어찌 경기를 감독만 하는 거 아니기 때문에 저는 선수들도 오늘은 좀, 저도 선수들 항상 좋아하고 정말 사랑하고 리스펙하고 하는데 저는 선수들도 좀 냉정하게 좀 아쉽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진짜로. 예. 예, 선수들은 무조건 무죄다 무죄다 이런 말도 할 수 있지만 어쨌든 경기 결과를 보면 0대0이 됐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무지성으로 감독 탓하기에는 물론 감독이 제일 잘못됐겠지만 협회부터 선수들도 개인적으로 너무 아쉬웠습니다. 예. 선수 탓도 애매하다고? 그게 뭘 애매해. 결국 놓쳤잖아. 아니, 그러니까 나도 선수, 나도 이게 여러분 냉정하게 말해서, 저도 진짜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들 이게 그 분위기 자체가 선수 까면 좆되는 분위기도 맞아요, 여러분들. 근데 나는 솔직히 내가 이렇게 오늘 얘기한 이유는 선수도 오늘 못했어. 이건 나 눈치 보고 싶지 않아, 사실 이거는. 감독도 못했고 선수도 못했어. 근데 어떻게 무조건 감독 탓만 해. 진짜 냉정하게 축협, 감독, 선수 다 못했어, 오늘은. 삼위일체로 다 못했어, 진짜로. 내가 지금 이 감독님 그 인터뷰가 끝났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뭔가 질문 자체도 뭔가 기자분들이 센 것도 있는데 살리는 듯한 느낌이고, 기자분들 욕하는 게 아니라, 그 두 번째는 계속 그 부분에 있어서는 일단은 뭐 선수들이 사실 해외에서도 이것만 계속 하네. 거짓말 안 하고 핸드폰 진동 울리는 줄 알았어. 계속 <laughs> 이래가지고 와, 나 죽겠네 진짜로. 아니 뭐 오른 궁이야 진짜. 이거 아, 정말 이제 9월 10일이거든요, 여러분들. 그때는 시간이 또 12시인가 10시야. 완전히 그 황금 시간이에요, 여러분들. 그때 만약에 원정 가서 못 이긴다. 아, 11시에요? 와, 이거 저는 뭐, 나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다, 진짜로. 예. 저는 그런 좀 생각이 들고, 남은 경기 좀 준비 잘해가지고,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자꾸 그 감독님께서, 그런 부분은 제가 견뎌야 될 문제라고 생각하고요. 견뎌야 될 문제가 아니야. 저희가 견디기 힘듭니다, 감독님. 예? 저는 여기까지만 말하겠습니다. 저희가 견디기 힘들어요, 진짜로.